아이고, 인간아. 내가 준 이비에스 자료를 다 날려먹으면 어쩌자는 거야. 인간아. <laughs> 이씨. 갑시다. 아유, 말해 뭐하냐. 자, 문제를 일단 뭐 포물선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. 이런 거에 관련된 이야기를 내가 해준 적이 있었던 것 같아. y제곱은 사 곱하기 이엑스 그리고 x제곱은 사 곱하기 일와이. 그래서 점근, 음, 준선 두 개를 그려놓을 수가 있지, 우리가. x는 마이너스 이에 준선이 하나 생기고 y는 마이너스 일에 준선이 하나 생기고. 어차피 기본적인 틀은 벗어나질 않아요. 그, 그것까지는 너가 해석을 했을 거야. 뭐 내 설명이 뭐 크게 다른 것도 없고. 초점이 있는데 얘가 뭐래냐, 이게. 중심이 포물선 위에 있고 초점을 지나는 원이라면 이 거리랑 똑같은 반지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 준선에 접하는 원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, 이거 무슨 타원이잖아. 원이야 이거. 뭐 그림 못 그리는 거 하루 예산일이 아니야, 그치? 얘도 뭐 중심이 여기 있다고 치고 초점이 여기 있으면 이거랑 같은 거리만큼이니까 이쪽 준선에 닿을 수밖에 없는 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, 이렇게. 그치? 그랬을 때 삼, 사분면에 있는 교, 두 원의 교점, 교점 중 삼, 사분면 위의 점, 그 점을 P라고 하면 오피 길이 제곱의 최대값을 묻는 거잖아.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아. 어, 아무리 공부를 해도 그 시험이라는 제한된 시간 안에 이 문제가 왜 나왔는지 고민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고. 출제 의도 파악 이런 거 말이야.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정을 하고 풀이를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기억이 날려나 모르겠다. 내가 작년 수능 삼십, 이십구 번 문제인가? 를 자네한테 그렇게 풀어줬었지. 우리 시범 과외 할 때.
이걸 분석하려고 하지 마. 왜 나왔나? 그냥 처음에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어 뭐야, 각각의 원은 점근선이랑 만날 수밖에 없는 원이니까 점근선, 점근선이래. 준선이랑 준선의 교점이 이 자리가 최대값이 되겠지 라고 생각을 먼저 하는 거야. 그럼 최대값이 되려면 여기, 여기서 초점을 지나는 놈 하나, 그렇지? 그럼 진짜 그지 같네. <laughs> 아씨, 는 그림이, 그림이 이상해서 죄송합니다. 아, 아, 초점을 지나는 원 하나, 그리고 이렇게 초점을 지나는 원 하나, 이렇게. 그치? 그럼 여기서 만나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, 두 준선의 교점에서. 그럼 이 거리까지는 서로가 제일 길게 나올 수 있죠. 그리고 그 길이 제곱의 최대값은 루트 오가, 아니 오가 되겠지. 제곱을 했으니까. 그럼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야? 일단 이렇게 타겟을 정해놓고 이거보다 길게 나올 수 없을까 고민을 해야 돼. 그치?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한쪽 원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고 한쪽 원은 위아래로 움직여. 그러면 한 놈을 여기다가 고정을 해놓는다 쳐도 다른 한 놈이 옆으로 이동할 때 그 교점은 원이 이렇게 지날 때랑 얘가 조금 옆으로 지날 때는, 이렇게 지날 때는 교점이 위로 올라가지? 들리죠? 들린다고, 교점이. 들리면 이 점에서 벗어난다는 얘기, 이 점에서 위로 들린다는 얘기는 원점이랑 가까워지고 있다는 거 아니야. 충분히 추론 가능하잖아. 어? 누가 한쪽 옆으로 보내봐야 답 안 나오네? 그럼 반대로 상대방을 내린다고 해서 답이 나올 게 아니지. 그치? 이건 뭐 그림이 워낙 그지 같아서 표현해주기 쉽지가 않은데, 어, 타깃을 잡아놓고 그게 맞는지를 판단하면서 시험을 푸는 게 훨씬 빠르다고. 명백히 이 점보다 더 크게 교점을 우리가 만들어 줄 수가 없지 않냐. 이게 내가 이거를 어떻게 생각을 했었냐면, 여기 말고 딴 데 점이 생기면 괜찮은데 더 커질 수 있겠는데 생각해보니까 조건 나에 교점은 삼, 사분면에 있는 것만 인정을 하겠대. 왜 하필 삼, 사분면이겠어? 준선이 서로 만나는 점이 있으니까, 그치? 뭐 수식으로 푸는 문제라고 보진 않아, 나는 이걸. 당연히 추론적으로도 풀 수 있고 이거를 수식으로 표현하기가 비효율적일 만큼 너가 그림을 돌려보면서 타깃을 잡아놓고 그 타깃이 되나 안 되나를 그림을 돌려보면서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봐야 된다고 봐.
명백한데 누구 하나가 옆으로 들리는데 교점이 자꾸 위로 올라가. 교점이 이거보다 길려면 이거보다 먼 데 찍혀야 되는데 먼 데서 찍힐 수가 없게 되고 있어요 지금. 그러니까 요 이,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인데 이 거리가 루트 오면은 원점을 중심으로 반지름이 루트 오인 원을 그렸다 쳐봐. 루트 오인 원을 그렸을 때 이 원 밖에서 두 원을 만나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. 그치? 아, 좀, 좀 그런가? 이해가 됐을라나? 아, 너 정도면 이해됐을 거라고 봐요. 반지름이 루트 오인, 이게 이 거리가 루트 오야, 루트 오. 루트 오인 사분원 밖에서 두 원을 만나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최대값은 오피인 거지. 오피가, 오피의 최대값은 루트 오인 거고, 그래서 제곱하면 오가 나온다. 이렇게 충분히 해결을 할 수 있었을 거라고 봐요. 항상 내가 강조하지만 이번 수능 때도 유월 시험이랑 마찬가지로 아무리 너가 철저하게 준비를 해도 완벽하게 왜 냈는지, 어떤 식으로 풀이를 원하는 건지 모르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. 너무 굽지 말고 타겟을 잡아보는 연습을 평소부터 하세요. 알았지? 일단 답을 내는 게 중요한 거야. 음, 답만 내면 되는 거고. 찍으란 말은 아니고 이것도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. 삼십 번에서 봅시다.